오케이. 아무튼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커비 해야지, 근데. 커비 하고 싶다. 커비가 더 재밌는 것 같아. 좋았어. <clears throat> 뭔가 속성이 안 좋으면 가르쳐주겠죠? 도전합니다. 아, 스피릿 이거 좀 더 서포터 넣을 수 있다. 요거. 보자. 1800. 이게 제일 높긴 한데. 아, 제가 이거지? 이게, 요게 좋은 건가? 이거 나온다. 아, 요게 센 거구나. 오케이. 그러면 요거를 도전. 아, 이게 불리한 거구나. 오케이. 반대로 이걸로 하면은, 아, 오케이. 이렇게 하면 유리한 거구나. 좀 알겠어, 이제. 베요네타. 누구지? 오! 빨라. 위에서 이걸로 찍고, 오케이. 망치! 그렇지. 오. 오! 막는 거 봐. 오, 장난 아닌데? 오, 장난 아니야, 이거. 저기서 너무 무서운데? 공격이 업됐대, 근데. 아, 아파! 우와! 세다! <clears throat> 한 번만 다시 해보자. 강한데? 저거 너무 사기 아니야, 기술이? 들어올 때 한번 막을까? 쉴드로? 쉴드로 한번 막아. 맞아라! 아, 예. 어렵다.
야! 아, 잠깐만요, 선생님, 잠깐만요. 아, 진짜. 아, 저거 너무 아파. 마을 주민으로 다시 온다. 야, 우리 커비는 다리가 짧단 말이야. 센데? 처음에 이거 던지는 것도 나쁘지 않겠는데? 그렇지. 안 돼, 어디 갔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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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와라. 오, 세다, 이거. 아, 제발, 선생님, 선생님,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 오케이. 야, 아프다. 야, 쟤 어떻게 이기지? 다시 커비로 다시 간다. 침착하게 싸워야 돼, 침착하게. 너무 막 빨리 잡으려고 하지 말자. <clears throat> 저 캐릭터 부럽다, 기술이. 센데? 은근. 뭔가 약점이 있을 거야, 근데. 내가 지금 못해서 그래. 오케이. 아, 이게 안 맞았네. 아, 아깝다. 쟤 저것만 쓰네, 근데. 얄밉네. 아, 이 체력 말고 날리는 거면 좋을 텐데. 이 날리는 게 아니라 체력은 좀 어색해. 최대한 체력을 치사하게 깎자. 네가 그런 식으로 싸우면 나도 이런 식으로 싸울 수밖에 없지.
됐다, 이겼다. 아니, 너무 재미없게 이겼잖아. 이게 뭐야. 아무튼 이긴 게 중요하니까. <clears throat> 위에 상자 있다. 상자 먹어야지. 오케이, 갑니다. 울프. 받아라. 저는 나왔네. 아, 그렇지. 이래야 재밌지. 요런 느낌이어야지, 싸울 때. 올라간다. 뭐야. 어떻게 된 거지? 와, 아무튼 이겼다! <laughs> 왜 날라갔지? 내가 뭐 했나? 오, 스킬 조각. 아, 스킬. 스킬 트리 업그레이드 해야죠. 까먹고 있었네. 강한 공격 강화. 이건 뭐지? 쉴드 깎기 강화, 쉴드 내구력 강화, 방어 강화, 그리고 브레이크 강화. 이것도 괜찮은데? 브레이크 강화부터 해야겠다. 일단 모으고요. 자, 이 밑으로 가면, 지나갈 수 없는 장소, 특정 스피릿을 데리고 와야 됩니다. 와일드 구스가 운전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얜 또도가스. 편성 바꿔야겠다. 스피릿을, 요걸로 한다면 어떨까? 오케이. 제가 유리하죠, 지금? <clears throat> 스테이지 전체에 독, 좀 어떻게, 데미지 뭐 있었는데. 깜빡했다. 그래도 이길 수 있다.
어? 오케이. 이거 뭐지? 터질 것 같은데 저거? 아이고. 편성 좀. 독 데미지 약하게 해주는 게 있을 텐데. 이건가? 아, 이거다. 나이스. 요거랑 요거 하자. 아, 안돼, 안돼, 이건. 이거 왜 두 칸을, 아, 호스트가 있구나. 좋았어. 그렇지. 위로 때리고, 당하지 않고, 점프해가지고 피하고, 점프해가지고 피하고, 점프해가지고 피하고. 그렇지. 총 주어. 총 줘서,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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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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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오, 이거 센데, 얘? 오, 망치! 아, 피할걸. 피하기가 있는데. 야야! 차. 아, 큰일 났네, 이거. 공격속도가 은근 빠른데, 얘가? 좋았어! 날렸다. <clears throat> 오, 질 뻔했네. 잘 못하는데, 나. 집중, 집중. 응? 뭐지? 뭐지? 거대한 결과 길을 막아버렸다. <clears throat> 아, 결계야. 아, 못 가. 아, 일로도 못 가. 위로 가야 되는구나, 그러면. 저쪽에 캐릭터 있는데. 쩌쩌쩌쩌쩌쩌쩌쩌. 피코. 바꿔요. 요걸로. 왠지 요걸 해야 될 것 같아.
강화된 레일건을 쏘지. 좋았어? 뭐야, 게임이 약간 렉 걸린데? 아니구나. 안 걸리는구나. 이 맵은 원래 걸리는 맵인 건가? 나만 느끼는 건가? 걸린다고? 나의 착각인가? 아, 맵이 좀 정신없다? 아, 아파. 일로와. 아, 피했네. 나가라! 아, 뭐야, 내가 나갔어? 아, 이런. 바꿔. <clears throat> 아, 새로운 캐릭터 좀 얻었으면 좋겠는데. 오, 체력 봐. 위에서 뭐 하는 거야? 오, 땅으로 이렇게 묻히게 할 수 있어. 아, 나무 심게, 야. 나무 좀 심게. 아우, 조작키가 어려워. 야, 야, 받아라, 나무! 그렇지. 나무 맛이 어떠냐? 자연의 힘이다. 강한 상대에게 파워를 높여 도전하라. 단 약한 세트로 승리하면 보상이 좋아진다. Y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적에 따라 스킬이나 강함을 완전 좋은데? Y 버튼 눌러야지.
저거 운전할 수 있나봐, 이제. 오케이. 하지만, 여기 위에 루카리오가 있잖아. 루카리오부터 얻어야지. 그래서 Y를 누르면 된다 했는데. Y? 됐다. 알아서 해주네. 갑니다. <clears throat> 오, 루카리오. 갖고 싶다. 오, 피하는 거 봐. 잘 싸우는데? 이것도 피해야 되고, 나갈 뻔했네. 바깥으로. 야! 나무 맛 좀 볼래? 오케이, 나무로 막아버리고. 나무의 힘을 보여주마. 나무, 일로와. 나무, 일로와. 나무, 일로와. 나무. 그렇지. 검이다, 이거. 검은 던지라고 있는 거다! 그렇지. 아, 야. 조금 더 익숙해졌어, 게임에. 야, 어디로 와? 오지마. 다시 올라오려고 하고 있어. 루카리오 나이스! 마을 주민도 재밌는데? 마을 주민 좀만 더 해야겠다. 센데, 마을 주민? 하지만 루카리오 새로 얻었으니까 해봐야지. 요 위로 한번 가볼까? 뭐지? 또 뭔가 이벤트가 있나 본데? 키라. 오, 키라가 분노했다. 불꽃 발사! 아닌가? 뭐야 저게? 보스인가? 아, 저기 보스가 있다는 눈치인데? 눈이 빨개. 자, 위로 한번 가봅시다. 어디 갈까? 일단은 스피릿 바꾸고 파이터 루카리오 갑니다. <clears throat> 루카리오 갑니다. 루카리오! 오! 모르는 캐릭터야. 오! 날라갈 뻔했네. 아, 뭐하는 짓이야. 오, 조심조심. 루카리오 좀 빠르구나. 오케이. 뭐라는 거, 무슨 파이어?
아니, 좀 내려올래? 자꾸, 아, 여기서 위에서 싸우네, 얘는. 오, 은근 싸우기 귀찮네. 뭐, 마법사인가봐. 마법을 계속 써. 피하는 거 봐. 안 보이는 데서 때리고 있네. 일로와, 일로와. 딱 대. 오, 세다, 은근. 아, 루카를 내가 잘 못하겠는데? 은근. 아, 무슨, 제 체력 회복하는 거 봐. 에르윈도가 뭐야? 아, 저놈의. 오, 나이스! 야! 이겼다. <laughs> 야, 역전했다. 파동 공격 강화. 루카리오 좀 어려운데? 오! 맵이 추가됐어. 저 느낌표 뭐지? 느낌표로도 가봐야겠네. 여기도 일단 잡고. <laughs> 쟤 뭐야, 눈이. 눈이 왜 저래? 어떤 게 좋은가? 이게 좋은 건가? 추천! 추천! 오케이. 가. 추천으로 가. <clears throat> 마을 주민인데. 얘네 미사일 쏘는 거 봐. 정신없어. 좋았어. 들어와. 별로 안 센데? 떨어질 뻔.
강공격을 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아직 어색해요. 위로 할 때가 좀 더 편했는데 좀 더 익숙해져야겠다. 강공격에. 그렇지. 내보내고 모았다가 발사. 그렇지. 하나 더 내보내고 얘만 내보내면 된다. 내보내고. 그렇지. <clears throat> 토영군. 아, 스킬 좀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그리고 마리오 첫 주인공. 약간 움직임이 좀 더 편했으면 좋겠거든요. 그렇지. 브레이크 강화. 그렇지. 멈추기 쉬운 게 좋지. 다음에는 아, 요것도 하고 싶은데. 일단 내려갑니다. 요거. 스피릿을 사용하면 움직인다. 형상 바꾸고. 파이터는 이제 랜덤 해도 될 것 같아. 랜덤합니다. 자신감. 난 랜덤으로 해도 된다. <clears throat> 네스. 오, 뭐야. 3대1이야? 스피드 폭주 뭐야. 이거 딱히 기술이 좋은 것 같아. 좀 치사하게 이겨볼까? 야빙 공격으로. 아, 이거 내려야겠다. 좋았어. 아, 나 이 자식아. 어딜. 좋았어. 어딜, 어디. 무슨 썬더야. 썬더 일로와. 썬더 일로와. 망치 좀 때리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 올라가. 아, 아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나이스. 괜찮죠? 아, 됐다, 맞네.
이렇게. 아, 날라가지 좀. 필살기 뭐야? 오, 아, 이 필살기야? 아, 필살기 몰랐어. 그렇지, 날 응원해라. 아, 예. 아, 필살기 하나만 더 주세요. 아, 잘못 썼어. <clears throat> 바뀌었네, 원래. 아, 원래가 아니지. 위에서는 요리하는 거였는데, 크다란 검 나오는 거네요. 여기서는 필살기가 이거구나. 당황하지 않고 싸우면 돼. 좋았어. 됐어. <clears throat> 이 쉬운 거를. 쭉.